막국수. 이 막국수. 국수요. <laughs>
급한 건 핸드폰으로 찍는 거야?
귀찮으니까. 우리들 절대 안 먹겠다는 나의 의지. 차고 있어. 숟가락은 없어? 어때?
음, 괜찮은데?
맛있어?
기대를 안 해서 그런지 괜찮은데? <laughs> 근데 안 달아. 음, 음, 괜찮아.
괜찮은데? 냉면인데 면이 메밀, 약간 그거 뭐야?
완전 메밀, 메밀. 모밀.
뭐 냉모밀이랑 냉면이랑 합친 느낌?
그치, 그치. 아, 여유롭다.
그러니까 날씨 그냥 너무 좋은데?
음, 담배.
그냥 맛있다. 동동주가 아니라 아쉽지만.
지원자.
뭐야? 그냥 냉면 육수 맛인데? 그 안 맞네?
<laughs> 뭐냐, 왜 그렇게 놀라? 먹어줄게.
정말 영광이야. 아, 나 내가 그래도 <laughs> 더 분발할게.
<laughs> 아, 빛 받으니까 짱 예뻐. 영희 씨 기분이 어떠신가요?
따봉.
<laughs> 너무 너무 촌스러운 대답이었습니다.
지존.
<laughs> 끊어버리. 뭐야, 너 왜 재롱 떨어?
와, 너무 예쁘다. 왜 이렇게 예쁘게 생겼니?
너 왜 배 보여줘?
왜 이렇게 예쁘게 생겼을까? 뭘까?
진짜 미치겠다. 얘 뭐야? <laughs> 그냥 고양이들이 너 따르는 뭔가가 있나 봐.
왜 이럴까?
와, 어떡해.
왜 이러는 걸까?
귀여워.
열어?
어. <laughs> 뭐야, 개웃겨. 쫙 열어줘. 얘 나뭇가지 비우긴 하네. 그래도 예뻐.
생각보다 나뭇잎 많은데?
어.
와!
좋은데 난? 와, 이걸 절경이라고 하는 거지? 미친 것 같아. 너무 이뻐. 와, 입구가 이 정도인데 올라가면 얼마나 더 이쁠까?
못 돌아가는 게 한이다.
바다 미쳤어. 벌써 봄인 거 실화야?
말도 안 돼.
너무 여기 오길 잘한 것 같아, 경이야.
다행이다.
어. 어. 송이 닭강정, 광어회, 술. 컵라면 어디다 놨지?
여기 위에다.
어. 해장용 컵라면.
차가워. 맛있어. 진짜 맛있어.
진짜?
엄청 차갑거든? 응. 갓 했으면 진짜 맛있겠다. 갓 먹었으면.
아쉽다. 먹을래.
응. 응, 먹어봐. 응. 이거 젓가락 먹지 마. 젓가락 여기 둘게.
안녕, 내 소울메이트.
아니면 밝은 느낌 볼까?
이것도 되면 밝은.
어, 딱 좋아.
과연? 어떨 맛있어?
홍부장 물건은 나한테 넘겨야지. 내가 6개월간을 목 빠지게 공을 들였다고.
오성물산 팔려다 간다니까 선회한 건 아니고.
<laughs> 뭐야?
그렇게 맛있었어? 그래서 이래?
반갑소.
나 이거? 뭐야, 왜 나랑 그랑
보이지, 우리?
알겠어.
아래로 달라고 했더니 그냥 됐어. 어, 됐어요. 왜 이래? 왜 이래?
이게 끝이야.
아, 이게 끝이야?
이래야 되는 거야. 아! 야, 근데.
나 정신 사나워. 야,
좀 심한 것 같아. 그래, 이거야. 이거 손에 들고 하면 큰일 나.
어, 어, 진짜 빨리 끝난다.
끝났어.
안녕. 하나 더 있지?
응. 좋다.
아, 아.
와. 야.
뭐야? 하트? 하트 같아?
하트처럼 보여? <laughs> 야, 너 그거 같아. 안전요원. <laughs>
천사 같아?
아, 오래 간다.
약간 소년대 된 느낌이야. 야, 이게 재밌잖아.
커피 사서 바닷가 보면서 먹을까?
응. 어, 그것도 좋다.
밖에서.
그니까. 밖에서.
우리 말야, 나는 나보다 나도 잘 알아.
라면이 너무 맛있어.
응. 인정.
예쁘죠? 파도 비치. 와, 사람 하나도 없어. 사람 한 명. 조개 줍는 벽. 양양 조개 주우러 왔어.
더치 스테인 하나랑요. 뭐였지? 레몬 무시갱이?
레몬 샤워.
레몬 샤워 하나랑 에그타르트 하나.
귀여워. 인정. 우와. 귀엽다. 방명록마저 귀엽다.
soowon 010.
뭐야 여기.
1분 안 살고 말지. 저기로 가자 우리. 야 진짜 예쁜데? 야, 일단 올라가자. 일단 올라가. 진짜 지렸겠다.
와, 맑았으면 진짜 예뻤겠다.
우와, 멋있네.